아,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화성병 권칠승입니다. 멀리까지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어제 혹시 명태균 증인께서 오세훈 시장으로부터 문자나 전화 뭐 등 받은 적 있습니까?
네. 안 받았습니다.
없습니까?
네.
어제 법정 출정하시면서 기자들 앞에서 어제까지 연락이 없으면 오늘 어떻게 되는가 보자 뭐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럼 뭔가 하실 말씀이 있다는 뜻인데 뭐 어떤 말씀을 생각하, 입장 말고 이, 이거와 관련해서 좀 어떤 말씀이 준비되어 있는지 예, 간단하게 좀 해주십시오.
네. 제 입장을 좀 말씀드려도 되나요? 그러니까 그거와 관련돼서 입장을 말씀드릴까요? 예, 어저께 그 김건희 여사 재판과 관련돼서 제가 어제 증인으로 출석했고요. 그 전날 올라오는, 올라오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특검에서 연락이 와서 오세훈 시장과 십일월 팔일 열 시에 특검에서 대질신문을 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조사한 걸 갖고 대질신문을 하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의원님들한테 죄송한 말씀이지만 양해를 좀 구하는 게 지금 언론에 나왔던 것들을 좀 물어봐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지금 오늘 다 이야기해버리면 대질신문 때 거기 다 맞춰서 오잖아요.
네, 어쨌든 언론에 나온 것들 중에서
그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물어보십시오.
잘 정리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제 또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오세훈 시장에 빚 받으러 왔다. 이거 오늘이네요. 오시면서 했죠.
오늘 이야기했는데요.
오늘.
예.
예. 거짓말쟁이인지 아닌지는 오늘 가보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건 바로 얼마 전에, 조금 전에 말씀하신 거라 어떤 부분이,
예. 아니, 저보고 거짓말에 능수, 예, 예.
어떤 부분 때문에, 아, 잠깐만요. 어떤 부분 때문에 거짓말쟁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구체적으로 좀 말씀해 주시죠.
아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요, 교도소에 구속돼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티비나 뭐 이런 휴대폰이나 뭐 인터넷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세훈 시장이 고발을 했습니다, 저를. 예. 저는 지금도 오세훈 시장이나 홍준표를 고발한 게 한 개도 없어요. 아니, 같이 일을 하면서 도왔는데 무슨 고발을 해요, 쫀쫀하고로. 예?
아니, 그러니까 거짓말,
그런데 제가 그때 증언을 해요. 증언을 하고 검찰에서 그걸 다 조사를 받습니다. 근데 그 뒤에 황금본 포렌식을 하는데 제가 말한 오세훈과 관련 내용들이 다 나옵니다. 예. 오세훈 시장이 여태까지 저를 두 번 만났다, 아니다, 내쫓았다, 캠프에 어떻다, 다 거짓말 아닙니까?
몇 번 만나셨어요, 그러면?
일곱 번 만났어요.
일곱 번.
예.
오세훈 시장님 일곱 번 맞습니까?
입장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어, 잠깐 한 일 분 내에 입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삼십 초 안에 좀 해주십시오.
예, 오월까지는 검찰에 수사를 했고 그 이후에 최근에 검찰로 수사가 넘어갔는데 그 오월 달에 제가 검찰에 강력하게 요청했던 것은 명태균과의 대질신문이었습니다. 당시에 이루어지질 않았습니다. 근데 이번에 특검에서 대질신문 신청을 받아들여 주셨습니다.
예, 예. 그거는 뭐 정해진 일이고요.
그래서 십일월 팔일 날 이제 대질신문을 드디어 하게 되는데 에, 명태균 씨도 마찬가지겠지만 저도 이 자리에서 사실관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전 사실 대질신문에서 제가 밝히고 싶은 게 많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걸 여기서 미리 제 미천을 어, 이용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어, 네, 그러니까 제, 저에게 사실관계에 대해서 물어보시더라도
뭐 좋습니다. 재판 전략이다 이런 뜻이시네요. 예. 그 사실관계,
아니, 한 번에서 두 번 만났는데 무슨 뭐 할 얘기가 많습니까?
저는
그러니까 쟁점에 대한, 그거는 이미 드러난 쟁점인데 답변을 안 하신 걸로 알겠습니다.
오늘은 어, 의원님 말씀에 제가 답변을 자제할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자, 예, 저, 그다음에요. 어제 법정 증인 출석 직전에 기자들하고 만나서 우리 명태균 증인께서 강혜경, 김태열 씨가 그, 경찰과 검찰에서 조작 진술을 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오세훈, 홍준표 두 시장께서 바깥에 돌아다닐 수 있다. 이런 말씀하셨죠.
맞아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오전에 오세훈 시장 사실이 아니라는 입장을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조사 과정에서 조작 진술이 아니고 진실이 만약에 조사가 되었다면 두 사람은 바깥에 돌아다닐 수 없다 이런 뜻인가요?
예. 예. 당연하죠.
예. 바깥에 돌아다니지 못한, 잠깐만요.
제가 그래서 분명히, 예.
바깥에 돌아다닐 수 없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아, 그거 바로 말씀드리면 인신 구속이 되겠죠, 뭐.
예. 그러면 조작된 게 뭔지 좀 말씀해 주시죠.
강혜경, 김태열이가 모든 건 명태균이가 했어요. 그러는데, 아니, 그게 김한정이하고 둘이서 자기들끼리 다 하지 않습니까? 오세훈이 지시 때문에. 그런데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이 나한테 카톡 문자가 다 나오지 않습니까? 뭐라고 나옵니까? 아니, 여론조사 이기는 게 안 나오니까 김한정이 난리가 났어요. 오세훈 캠프 난리가 났어요. 예?
네, 좋습니다. 그 부분이 다.
어디 계십니까? 좀 가서 그 사람들 좀 이해 좀 시키고 다 듣고 그래주세요.
네. 네, 그 부분이 제대로 조사가 안 된다 주장이시죠?
아니, 다 나왔어요. 그 강혜경, 김태열이가 거짓말하는 건 자기들이 명태균 명태균이라고 밀어붙이잖아요.
네, 그 다음에요. 자, 잠깐만요. 하나만 더 묻겠습니다. 오세훈 쪽에서 자꾸 찾아오고 연락한다. 방금 오시면서 이야기를 하셨는데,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제가 김한정이라는 사람을 어떻게 합니까?
조금 전에 오세훈 쪽에서 자꾸 찾아오고 연락한다. 이렇게 기자들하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가장 최근에 누가 찾아왔습니까?
예. 어떤 걸 찾아왔단 말입니까? 예. 어떤 걸 찾아왔다고 연락을 누가 그랬어요? 언제요? 아니, 그거는 강혜경, 김태열이한테 김한정 씨가 그렇게 해서 연락이 온다고요. 그 카톡이 다 나와요. 예, 옛날에. 예, 그 당시에. 그래서 저보고 어디 계시냐 물어보고 가서 좀 설득을 시켜달라고 그래요. 제가 직접 했으면 왜 자기들이 나한테 부탁을 합니까?
자,
그리고 수금이 안 되면 피엔알이 결제가 안 되니까 가서 좀 김한정 씨하고 같이 이야기를 해갖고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자,
부탁을 한다니까요.
네.